네, 안녕하세요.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올려드렸던 4월 시세 아파트 향후 전망의 볼륨이 너무 적다 하셔서 마이크를 급하게 바꿔서 다른 좀 저렴한 걸로 있던 걸로 바꿔서 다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강초등학교가 앞에 보이시고요. 그리고 왼편으로 롯데캐슬 더 퍼스트 1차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도시도 계속 꾸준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작년 올해 초에 비해서는 조금 소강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특별한 어떤 징후가 있는 건 아니고요. 가격이 급상승하고 난 후에는 항상 이런 소강 상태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죠. 보통 저희가 보는 신도시의 가격 형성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꼭지에 도달하진 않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매매되는 아파트들은 가격이 아주 높은데 좋거나 아니면 저렴한데 가성비가 있거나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롯데캐슬 더 퍼스트 2차도 지금 보이고요. 앞쪽으로 공사 진행 중인 곳들이 많습니다. 주민센터라든지 어린이집도 공사 중이고요. 지구대는 아직 공사를 시작하지 않았고, 보건소, 도서관도 곧 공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마 롯데캐슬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조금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완공되고 나서는 체육공원도 있고요. 굉장히 살기 좋은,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원에 대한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최근에 원주에 이제 원주 자이가 들어오겠다는, 10월에 분양을 하겠다는 확정 기사가 떴고요. 그리고 무실동에 있는 이제 제일풍경채, 올해 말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늦으면 내년 초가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매수 부분이 확정이 다 되면 아마 올해 말이라도 하겠다고는 하는데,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지더원 3차, 기업도시에 이지더원 3차가 남았죠. 올해 7월, 몇 달 안 남았습니다. 7월에 예정 중입니다. 아마 더 미루면 자이라든지 풍경채가 있기 때문에 또 호반도 있고요. 남원주 역세권에. 그래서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들이 워낙 높죠. 1300에서 1000만 원 후반대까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존의 아파트들은 가격대가 분양 소식 이후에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구축, 저렴하지만 아주 오래된 아파트들이요. 그런 아파트들이 이제 매도가 힘들어질 것이고, 새롭게 지어지는 아파트거나 아니면 최근에 완공됐지만 가격 대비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아파트들이 조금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타 도시들에 비해서 원주가 아파트 전체적인 가격이 저렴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춘천도 이미 어제 7억을 찍었다는 뉴스까지 이제 나왔고요. 그래서 중소도시에서 대장 아파트들이 5억, 6억을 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또 반대로 생각하시면 원주민들, 이곳에 정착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심하게 오르는 거 아니냐, 조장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분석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뭐 집값이 오르고 떨어지고에는 제가 집이 많은 것도 아니고 별로 관심이 없는 편입니다. 제가 샀다 팔았다를 하는 것도 아니고요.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요 라온 프라이빗이나 방금 전에 보셨던 호반 8단지 그리고 이지더원 1차가 요 앞에 상가가, 근린 상가가 있기 때문에 학원들도 많고요. 살기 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공원으로 접근도 좋고요. 롯데캐슬 골드파크도 살짝 보이고 있는데요. 골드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매물들이 잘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오더라도 계약 단계에서 팔지 않겠다, 매도 거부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고요. 고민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오를까? 조금 더 오르면 팔아야겠다. 이제 이런 의견도 많으시고요. 현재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셔요. 사무실에 오셔서 더 오를까요? 떨어질 여지는 좀 없다고 봅니다. 기업들도 지금 44개 필지에 26개가 확정적으로 들어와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에 기업들이 더 계속해서 지금 유치가 되고 있고, 내년 3월이죠. 22년 3월이면 입주를 시작하는 지금 한창 공사 중인 기업들도 있습니다. 기업도시에 기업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옛말이고요. 지금은 부지가 없어서 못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2년 후에는 전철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서원 지역에 한번 다녀오셨다면 굉장히 역사를 잘 지어놨습니다. KTX 노선도 두 노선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철도 노선도 있습니다. 거기에 전철까지 들어오면 4개 노선이 교차하게 되는 교통의 결절지가 형성되게 됩니다. 교통이 그 정도로 좋은데 발전 안 하기도 힘들거든요. 물론 여기서 한 7.1km 정도 떨어져 있긴 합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이시는 수변공원을 따라서 쭉 직진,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직진하시면 길을 따라 좀 꼬불꼬불하죠. 아직은 도로 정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7km 정도 가시면 서원주 역사가 보이게 됩니다. 간현 관광지에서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기차역도 서원주 역사도 간현역 부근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오른편에 보이시는 게 유보라 2단지, 유보라 1단지고요. 뒤로 이지더원 3차도 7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